아모스서 9장 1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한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아멘. 아모스 9장 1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장막과 기름 부으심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 장막, 이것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다윗 장막을 일으켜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 다윗 장막을 일으켜 세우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다윗 장막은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에 대한 열정이고 또 이 친밀함은 이방인들을 돌아오게 하는 중요한 이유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친밀함의 다윗 장막은 기름 부음을 풀어놓는 중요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요, 다윗 장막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름 부음이 풀어지는 인생을 살 수 있는지를 살펴보기 원하는 것입니다. 아모스 9장 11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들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다윗 장막의 중요한 특징은 휘장이 없는 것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휘장이 없다란 말은 어떠한 방해물도 없이 하나님과 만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일을 위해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 그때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에 누구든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기 1000년 전에 다윗은 다윗 장막으로요, 이 일을 행한 것입니다. 이것은요, 믿음으로 행한 것이고요, 예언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열정은 놀랍게도 기름 부음을 증가시키고 풀어지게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기름 부음. 이 기름 부음에 대한 것을 우리가 얘기하기 전에요, 성경에서 기름 부음을 첫 번째 언급한 곳은 어디일까요? 성경에서 창세기 4장에 보면 아벨이 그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 할 때 기름이란 말이 나옵니다. 근데 이때는 기름 부음에 대한 기름이 아니고 이때는 뭐예요? 팻, 지방을 얘기하는 거죠. 고기 지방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기름 부음의 의미를 가진 첫 번째 장면은요, 창세기 28장인데 야곱이 베델에서 잠을 자다가 꿈을 꿨죠. 사약다리에 꿈을 꾸는 걸 계기로 해서 그곳에 기름을 부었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때 기름 부음이란 말이 처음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자, 이 기름 부음이 처음으로 사용됐는데 야곱은 지금 자기 집을 떠나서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속였죠. 그런 상태에서 도망가듯이 하란으로 가다가 돌 위에서 잠을 잤는데 그 꿈에서 사약다리 꿈을 꾸는 것이죠. 창세기 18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꿈에 본즉 사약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이 꿈을 근거로 해서 기름을 붓고 이곳을 베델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꿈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사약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이 사약다리는요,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다시 말하면 천사들이 이 사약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꿈을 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28장 12절에 있는 이 꿈에 대한 신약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그 사약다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 해주는데요. 요한복음 1장 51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자, 하늘이 열렸는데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를 오르락내리락 한대요. 이 얘기가 어디와 똑같은 얘기예요? 창세기 28장 12절에 사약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와 똑같은 얘기죠. 그러니까 그 사약다리는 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야곱의 사약다리를 인용하시면서 바로 내가 바로 그 사약다리다. 왜요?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연결시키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과 하늘과 땅을 연결시키신 그 예수님을 근거로 베델이라는 곳에 야곱은 기름을 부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내 안에 계십니다. 이 말은 언제나 우리에게는요, 하늘이 열려있다는 의미입니다. 천사들이 하늘을 왕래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야곱은 이 꿈을 꾼 장소인 베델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그리고 은혜의 예수님에게 우리가 집중할 때 그때 기름 부음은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자, 다윗 장막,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이루는 곳이고 그분의 은혜 보좌 앞에 휘장이 없이 열린 하늘처럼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곳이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할 때, 바로 하나님에게 집중할 때 어떤 일을 한다고요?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곳에 기름을 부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더욱더 풀어지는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시편 27편 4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예, 그렇습니다. 다윗의 소원은요, 바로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의 집에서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다윗 장막의 특징처럼 하나님 휘장이 없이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누리기 위하여 주께 가까이 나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은 그 장소에 기름을 부으시는 것입니다. 야곱이 기름을 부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기름을 더욱더 풀어줘서 더욱더 풀어지고 증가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기름 부음은 왜 중요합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그 기름 부음은요, 어려움 없이 어떤 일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얘기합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이요, 그 모터 엔진이 없다면, 엔진 오일이 없다면 작동할 수가 없는 것처럼, 그것처럼 기름 부심은요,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름 부음이란 우리의 노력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나를 통하여 물 흐르듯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기름 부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 기름 부음이 여러분 가운데 풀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도 기름 부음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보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했단 말과 기름 부음이 임했다는 말이 똑같은 표현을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선포됐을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4장 19절에 보면 은혜가 전파되게 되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통해서 바로 사람들에게 회복과 복음이 전파되고 은혜가 선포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 사역을 위하여 기름 부음이 필요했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더욱더 기름 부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신약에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미 기름 부음 받은 자들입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에 보니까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인이란 말 자체가요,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고린도서 1장 21절 보니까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름 부음은요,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기름 부음을 주시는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서 충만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걸 통해서 더욱더 확장시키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름 부음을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상관이 없어요. 이미 기름 부음은 여러분 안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름 부음을 더욱더 활성화시키고 이 기름 부음이 더욱더 증가되게끔 하는 것은요, 바로 다윗장막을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가지고 그분하고 더욱더 깊은 교제를 가질 때, 그분을 더욱더 인식하고 나갈 때, 그분하고 친밀함이 더욱더 두터워질 때 기름 부음이 우리 가운데 더욱더 풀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장막의 특징, 바로 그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이거든요. 거기에 깊이 들어가세요. 그때 기름 부음이 풀어집니다. 또 다윗장막의 특징은요, 예배입니다. 다윗은요, 레위인들을 불러서요, 매일 24시간 365일 33년을 예배하게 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을 합니까? 기름 부음이 풀었다고요. 아모스 9장 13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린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다윗 장막을 다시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왜냐하면 그 다윗 장막을 통해서요, 기름 부음이 풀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보라, 그날이 이를지라. 그날이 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 기름 부음이 풀어지는, 다윗 장막과 함께 기름이 풀어지는 그 놀라운 시대가 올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한 자의 뒤를 이으며 농사를 지었는데요, 추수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추수를 아예 다 끝내지 못했는데 뒤에 씨 뿌린 때가 왔다는 거예요. 그만큼 땅이 비옥하고 풍성하다는 뜻입니다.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다시 말하면 포도를 수확했는데 곧바로 뒤에서 씨를 뿌리는 거예요. 아무 때나 씨를 뿌려도 황금옥토라는 것입니다. 심자마자 다 자란다는 얘기예요. 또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리며, 산에 포도가 많이 열렸는데요, 그것을 사람이 따먹고 또 수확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하지 못해갖고 그 남은 포도가 자연스럽게 발효가 돼서 포도주가 되어 산들의 포도주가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땅의 축복과 부요가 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큰 산이 그렇게 포도가 흘러 넘칠 정도라면 작은 산들은 녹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옥토라는 얘기입니다. 산이 옥토라면 평지는 어떻겠습니까? 이것은요, 기름 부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름 부음이 어떻게 일어난다고요? 아모스 9장 11절 보니까 다윗 장막이 다시 세워짐으로. 다윗 장막은요, 이 기름 부음과 연결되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다윗 장막은 예배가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모세 장막에는요, 하루에 두 번씩 동물 제사를 드렸고요. 또 기브온산에는요, 침묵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장막은요, 그 시온산에서는요, 노래와 춤이 일상이었습니다. 역대상 25장 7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찬양하는 사람 288명을 세웠고, 또 역대상 23장 5절에 보면요, 4,000명은 문지기고요, 또 악기를 다루는 자, 찬양을 위하여 악기를 다루는 자들이 4,000명이 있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요, 다윗 장막을 통해서요, 24시간 365일 33년의 끊임없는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찬양하고 예배한 것이죠. 근데 이 찬양과 예배가 오늘 아모스서 9장 13절에서는요, 기름 부음과 같이 연결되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름 부음이 풀어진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열왕기하 3장 15절에 보면요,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거문고 탈 자를 불러와라. 그리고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에요? 찬양이 일어날 때, 찬양을 하나님을 하며 나갈 때 어떤 일을 한다고요? 하나님의 손이 엘리야 위에 임한 것처럼 기름 부음이 풀어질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찬양할 때 기름 부음을 풀어놓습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더욱더 기름 부음이 증가되게끔 하시는 것입니다. 역대상 15장 25절 26절에서는요, 이제 오벳에돔의 집에서 이 언약궤를 다윗의 성으로 가져가죠. 옛날에는 웃사가 소에다가 수레에다가 싣고 갔는데 하나님이 그 방법이 아니란 걸 아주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메고 가야만 하는 것을 알았죠. 그래서 레위 사람이 메고 간다고요. 근데 역대상 15장 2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라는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이 레위 사람, 다시 말하면 예배자들을 도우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웃사나 소를 돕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레위 사람, 즉 예배자들은 도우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언약궤 무게가요, 약 117kg 정도 됩니다. 근데 네 사람이 어깨에 매니까 한 사람당 31kg 정도를 감당해야 돼요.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죠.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셨대요. 어떻게 도우셨습니까? 기름 부음을 통해서. 기름 부음이 임할 때 그것이요, 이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요, 편안하게 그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의 전승에 의하면요, 레위인들이 어깨에 언약궤를 맸는데 마치 언약궤가 레위인들을 데려가는 것처럼 쉽고 가벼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미 기름 부음이 있어요. 하지만 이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고 증폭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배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 장막이 바로 그 예배를 통해서 365일 24시간 그런 예배를 통해서 이 기름 부음이 증폭되고 확장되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름 부음이 있을 때 어떤 일을 합니까? 이사야서 10장 27절에 보니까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아멘. 예, 멍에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멍에는요, 여러분을 방해하는 것들이에요. 멍에는요, 중독과 나쁜 습관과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고 불공평한 상황, 그리고 여러분을 방해하는 모든 것인데 그것이 어떻게 부러진다고요? 기름 부음 까닭에. 기름 부음 까닭에 이 멍에는 부러짐을 선포합니다. 근데 그 기름 부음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풀어진다고요? 바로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배할 때요. 어떻게 그 친밀함을 누리냐면 예배를 통해서 누리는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을 찬양할 때 여러분 안에 묶였던 그리고 여러분을 방해하던 그 멍에는요, 부서지는 역사가 일어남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기름 부음은요, 바로 여러분의 질병을 부서뜨립니다. 기름 부음은요, 여러분의 막고 있는 환경을 부러뜨립니다. 기름 부음은요, 바로 여러분의 재정을 풀어놓게 할 뿐만 아니라 이 기름 부음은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의 기름 부음 안에서 우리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면요, 시편 23편 5절을 보니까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넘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내 안에 기름 부음이 있지만 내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하여 더욱더 예배 가운데 들어갈 때 그 기름 부음은 증폭되고 풀어지고 넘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그 넘치는 기름 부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다윗 장막을 다시 회복하시는 이유입니다. 다윗 장막은요, 휘장이 없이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에게 집중할 때 이 기름 부음은 더욱더 풀어집니다. 어떻게 그분에게 집중해요? 예배를 통해서. 예배할 때 기름 부음이 내 잔에 더욱더 넘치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하는 것이죠. 기름 부음으로 멍에가 그리고 꺾어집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풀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윗 장막에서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기 위하여 예배 가운데 더 깊이 들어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름 부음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풀어지는 말미암아 멍에는 꺾어지고 또한 축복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풀어짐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다윗 장막을 통해서 기름 부음에 대해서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 장막은 휘장이 없는 곳이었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더욱더 집중할 때 우리 안에 있는 기름 부음은 더욱더 풀어집니다. 증폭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의 친밀함을 위하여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할 때마다 24시간 360일 끊임없는 다윗장막의 예배처럼 우리 주님을 예배할 때마다 기름 부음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풀어집니다. 내 잔이 넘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기름 부음을 통해서 멍에는 꺾어집니다.
하나님, 이 은혜가 오늘 각 사람 가운데 풀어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드러나는 인생이 됨을 선포하고 기름이 더욱더 풀어지는 인생이 됨을 선포하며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